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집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동그랑땡이랑 호박전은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. 이 더운 여름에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<laughs> 만든 거여서 그런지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떡갈비도 마트에서 장본 거 그냥 구웠고요. 장어도 마트에서 샀고, 오이소박이랑 열무김치는 집 냉장고에서 꺼냈습니다. 엄마표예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육첩 밥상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집밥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. 호박전부터. 내가 만들었지만 아까 어떤 시청자분이 아, 국이 없다 애매해 이래가지고 너무 화가 났네. 어머님 직접 해드세요. 조선시대도 아니고 꼭 국 찾는 사람이 있다니 놀라운 날이네요. 그니까요. 아, 밥맛 뚝 떨어질 뻔했네. 그냥 뭔가 호박전이랑 이 동그랑땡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엄마한테 칭찬받았다고요. 오이소박이는 방송에서 좀 가위 자르기 그래가지고 그냥 잘라갔어요. 아, 여러분 진짜 이 전은 여름엔 사 먹어야 돼. 여름에 꼭 사 드십시오. 해 먹을 게 못 돼요. 풋고추는 좀 이따 먹고 밥이랑, 아, 새로 산 그릇들 이쁘죠? 케찹이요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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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갈비 때문에? 저 원래 케찹이나 다른 소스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장어, 국내산 장어 딱 해가지고 소스 없어도 돼요. 이거 데리야끼 약간 좀 소스 있는 것 같아. 이거는 열무김치. 맛있어요 진짜. 아까 이마트에서 시식코너에서 먹느라 배불러 죽는 줄 알았어요. 진짜 그거 소화시키느라 지하 코너부터 라면 코너까지 아주 그냥 시식 너무 많이 했어요. 장어 한 번 더 먹어야지. 너무 맛있다. 삼계탕 초복이라고 막 오뚜기에서도 삼계탕이 나왔더라고요. 맞나 오뚜기? 막 삼계탕에 또 뭐 먹었지? 메밀소바에 군만두에 너겟에 이거 샀어요 오늘. 쓰리시 립타투? 녹화 풀 버전도 올려주실 수 있나요? 어떤 녹화요? 여름에 풋고추죠, 여러분. 맞아요. 저 시식코너에서 식사하고 왔어요. 맞아요. 아, 이거 구우면서 얼마나 이것도 맛있게 느껴졌는지. 이것도 시식코너 맛보고 온 거예요. 이것도 맛보고 오고. 맛보고 온 것 중에서 10%밖에 못 사고 왔어요. 이거 쌈 싸먹어도 맛있겠다. 아, 우리 킴님도 삼계탕 사셨구나. 여러분 4일 있으면 초복이래요. 왜 이래 맵네? 아니, 식품 코너 가니까 웬만한 기업에서 다 삼계탕이 나왔어요. 이렇게 포장. 근데 솔직히 막 기대 안 하거든요. 근데 맛있어. 국물까지 쏙 먹었어. 아주 그냥 고기랑. 진짜 여러분 시식 왜 이렇게 맛있어요? 아, 한 개만 먹어야지, 한 개만 먹어야지 했는데 어느 순간 막 배가 찼어. 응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도 혼밥하고 있는데 같이 먹어요. 우리 소인이 같이 먹읍시다. 우리 혼밥 하시는 분들 같이 먹읍시다. 이 맛이야. 집밥이 솔직히 최근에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있네요. 언니 요즘 방송 자주 해서 너무 좋아요. 고맙습니다. 사랑입니다. 여러분 사랑입니다. 시식은 진짜 맛있는데 집에서 해먹으면 그 맛이 안 나요. 왜일까요? 생고기인데도 왠 줄 알아요? 제가 아까 그 생각을 했거든요. 왜 집에서 똑같은 맛이 안 날까? 근데 시식은 조그맣게 작은 양만 먹잖아요. 아주 조금만 먹잖아요. 막 더 먹고 싶은데 한 두 개 정도 집어먹고 먹으면 다 안 된다는 생각에 막 계속 먹고 싶다는 생각이 그것 때문에 맛있다는 생각과 함께 뭐라는 거지 다? 아무 말 대잔치? 근데 집에서는 그러게.
저도 모르겠네요. 그러네. 이거 정답 아시는 분? 원래 남이 해준 게 맛있으면 <laughs> 맞아, 맞아. 그리고 시식코너는 버섯볶음도 제일 맛있어요, 진짜. 저희 동네 이마트 버섯볶음 제일 맛있어가지고 솔직히 집에서 밥 갖고 먹고 싶어. 말도 안 되지만. 다음 주에 삼계탕 먹방 할까요? 맘스터치도 삼계탕 나왔는데 어디 삼계탕 먹지? <laughs> 진짜 웃겨. 버섯 속아서 맨날 사간대. <laughs> 다음에 마트 시식코너 가실 때 햇바닥 들고 가세요. 솔직히 마음 같아서 그러고 싶거든요. 근데 진짜 네이트판에 올라오고 싶지 않아요. 막 페이스북에 진상 이마트녀 이래가지고 막 올라오고 싶지 않아요. 막 좋아요 10만에. 맛있다. 사실 오늘 여러분 막 닭도리탕을 시킬까 아니면 막 찜닭을 시킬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집밥 먹기 잘한 것 같아요. 집밥 너무 최고다. 호박전인데 간장이 없어서 불편하다고요? 내가 먹는 건 왜 불편하실까요? 퓨라 불편라. 제가 맛소금 아주 그냥 소금 비차를 아주 그냥 가득 넣어가지고. 야, 근데 그릇 되게 이쁘지 않아요? 그릇 진짜 잘 산 것 같아. 떡갈비도 시식을 했는데 고민이 됐어요. 평상시에 떡갈비를 많이 먹는 편이 아니어가지고. 그래갖고 내가 고민을 하려는 찰나에 증정품 하나 더 드릴게요 이래가지고 살게요. 바로 제가 그거 사겠습니다. 근데 사자마자 절반 가격의 제품들이 많은 거예요. 속이 상하더라고요. 하지만 이미 늦었죠. 증정품과 제가 산 거는 테이프로 하나가 됐다는 것을, 물을 수 없다는 것을. 그래가지고 괜찮아, 증정품 주셨으니까 괜찮아, 위에 <coughs> 자기 합리화하면서 왔죠 그냥.
이것도 진짜 가끔 먹어 맛있어요, 진짜. 이거는 막 명절 아니면 솔직히 먹을 데가 별로 없잖아요. 그리고 이런 건 반찬 가게에서 한 데도 별로 없다고. 이럴 때 할 때는 진짜 엄청 많이 해놔야 돼요. 아, 우리 재현님 반가워요. 어서와요. 떡갈비 증정품으로 뭐 주신 줄 알아요? 양념치킨. 약간 피엑스에서 사는 약간 그런 양념치킨 필? 저 반장 됐어요. 헐. 축하해요. 고3 2학기 반장? 화이팅. 아주 훌륭한 리더가 되길 바랍니다. 맛있다. 사람은 집밥을 먹어야 돼. 그래서 가끔씩은 너무 막 배달음식만 시켜 먹어도 여러분도 막 건강 나빠질 것 같잖아요. 시청하시는데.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집밥도 만들어 먹을게요. 다음에는 구첩밥상 해야 되겠다. 집밥 먹고 싶어지네. 오야논. 오야논. 밥을 리필해 왔습니다. 아, 집밥 이래 맛있네. 여러분, 저 다른 거에서도 밥 별로 안 먹잖아요. 다른 거 뭐 먹을 때도 집밥을 먹으니까 이 맛이야. 아, 여러분 치킨 얘기하지 마십시오. 먹고 싶어지게. 쌈밥은 아니고요. 집에 상추가 있길래 장어에다 싸먹으면 괜찮겠다 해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. 사실 오늘 강된장도 할까 하다가 강된장은 다음에. 너무 손이 많이 갈까봐. 배고파요. 어떡해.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집 반찬은 어딘가요? 저는 솔직히 호박전. 전 반찬 중에 호박전 제일 좋아해요. 그거랑 진미채, 그리고 버섯볶음, 그리고 계란말이.
안녕하세요. 강된장 만드는 거 보니 간단하지 않음. 아, 그 마트에서 사가지고 두부만 풀면 되는데. 맞죠, 여러분? 아, 볶음김치. 아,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볶음김치에는 고추 참치 넣어야 돼. 맛있겠다. 저 어제는 삼치랑 고등어구이 먹었어요. 김치찌개. 거기 조만간 브이로그 촬영하려고요. 제가 작년에 발견한 맛집인데 제가 어제 친구랑 아는 언니 데려갔거든요. 진짜 극찬했어. 처음에 내가 생선 맛집 가자고 했을 때 약간 좀 뜨뜨미지근 했는데 막상 데려가니까 진짜 우리 막 진짜 벌집 쑤시는 듯이 생선 다 처음에 너무 커가지고 우리 다 못 먹을 것 같아. 나 먹을 수 있을까 이랬는데 다 먹었어. <laughs> 삼치는 살이 좀 깊어가지고 맛있어요. 우리 외할머니가 해주신 호박전이 최고예요. 나도 할머니 보고 싶다. 허니콤보 드시는 거 이후로 반했습니다. 다음 주에 한번 허니콤보 먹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맛있다. 진짜. 물론 사 먹는 것도 맛있죠. 맛있는 데서 시켜 먹으면. 근데 집밥이 뭔가 소화도 제일 잘 되고 속이 편한 것 같아요. 언니한테 저희 외할머니 땡초전 맛보여드리고 싶어요. 아, 진짜? <laughs> 고마워라. 어머. 헐, 감동이야. 윤이나님 자취인이어가지고 집밥이 그립구나. 어떡해. 그래도 더운 날에 요리하는 게 좀 힘들긴 하지만 막상 먹을 때는 되게 뿌듯하거든요. 간단한 거라도 해드세요, 이나님. 오늘은 집밥 먹기 때문에 그냥 생수물이에요.
고추전? 나 고추전 많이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? 부추전은 먹어봤어도 고추전? 저는 그 고추 버무린 거 된장에다가 와, 그런 건 백반 식당에 가야 백반 파는 식당에 가 있잖아요. 고추를 잘게 잘게 해가지고 된장에 버무린 거. 와. 오몽님 그래요. 자주 오세요. 고맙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근데 최근에 그 감자 핫도그 나왔잖아요. 되게 맛있더라고요. 감자튀김 겉에 막 있고 하는데 맛있어. 핫도그는 명랑 핫도그에서 포장해오면서 포장 나왔습니다 하고 그 비닐봉지에서 포장된 핫도그를 꺼내고 칠리부터 케첩부터 설탕까지 온갖 다 소스 때려 박아가지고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이거는 물이에요. 생수. 맛있어요? 얼마나 맛있게요? 제가 만든 전이어서 더 맛있습니다. 제가 장 본 거여가지고 더 맛있습니다. 저 배그 같이 했던 중학생입니다. 안녕. 너랑 같이 방송했던 거 올려야 되는데 안녕 중학생아. 누나 배그 이제 접었어. 내 돈. <laughs> 내 돈. 핸드폰으로 근데 현질 얼마 했지? 어머 내 돈. 저 오늘 근데 진짜 김치 많이 먹은 편이에요. 응? 아, 맛있다. 응, 안녕 중학생아. 흰 쌀밥과 먹으니 맛이 정말 옳다구나. 아주 적절한 양의 밥 두 그릇에. 김치만 있어도 솔직히 밥도둑. 그건 아니야. 김치랑 뭔가 있어야 돼요. 거짓말 치지 마. 김치만 있어도 밥 도둑처럼 먹겠다고? 우리 솔직해집시다. <laughs> 솔직히 말해봐요.
터민 누나 밥도둑은 치킨무 아니었나요? 치킨 도둑이지. 밥에다가 치킨무 먹으면 맛없어요. 저 요새 단무지장이 좋아지려고 그래요. 요새 치킨을 많이 안 먹어요. 치킨이 예전 치킨이랑 떡볶이랑 비등비등 했는데 요새는 떡볶이장이 훨 맛있어가지고 자꾸 떡볶이에는 이제 아무래도 단무지장이 많이 먹다 보니까 단무지가 훨씬 맛있네요. 그래서 단무지장으로 갈아타려고요.